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벤트 영상으로 돌아왔네요. 이번 이벤트는 뭐 별건 없고 스킬 관리만 잘해주시면 생각보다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Penetration Shot은 적을 한방에 죽이지 못하는 데다가 에스피를 삼백이나 쓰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적을 죽일 수 있는 Swift Shot 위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저처럼 이렇게 스킬 막 쓰면 뒷 라운드 가서 스킬 못 씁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최대 세 명을 꼭 맞추도록 시도해보세요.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줄 요약. 일 번 스킬만 써라.